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칼바르트 지전 그 세미나 강의에 이어서 이 하이데거에 대한 예, 그 이른바 반유대주의 문제, 나치즘 문제, 뭐 최근에 이제 뭐 하이데거 검은 노트, 뭐 이래서 그 Black Notebooks 때문에 상당히 이제 뭐 문제가 많죠, 시끄럽고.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존주의와 연결하고 바르트 신학의 관점에서 좀 재평가를 해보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버마스의 평가가 어떤 면에서는 독일에서 가장 혹독한 하, 어, 하이데거 비판이 될 거예요. 하버마스는 현대성의 철학적 담론이라고 하는 그 강연집 그 모음에서 이 하이데거는 권력 의지를 기초로 해서 소크라테스 이전의 형이상학의 그 근원으로 되돌아가는 철학을 한다. 그러니까 하이데거가 말하는 일상인이랄지 뭐 공공성의 독재, 사적 영역의 무능력, 뭐 기술 관료제 또는 대중문화에 대한 하이데거의 비판이라고 하는 건 그 특별한 거 아니다. 당대 독일 관료들의 다 목록 안에 담겨져 있던 거다. 뭐 상당히 이제 혹독한 이제 비판을 합니다. 독일 하이데거는 유사 종교적인 어떤 그 이제 신학적으로 철학적으로 표현하면 이제 이런 뭐 영지주의죠. 유사 종교적인 힘들과 접촉하도록 이상한 그런 음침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그러니까 존재와 시간에서 공허한 결단성이 나타나고 이 공허한 결단을 통해서 결정을 한다. 실존이 결정을 한다. 이런 것들은 후기 철학에서도 여전히 뭐 민족 집단 존재, 뭐 큰 존재에 대해서 뭐 경청하고 순종하고 뭐 그걸 보호하고 하는 이런 식의 아주 그 잘못된 부패한 철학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현존재를 민족의 현존재, 자유를 지도자의 의지와 동일시를 하니까 이 선험적으로 이 지도, 위대한 지도자의 결단적 자유에 이제 뭐 나르시즘에 빠져버리니까 이 파시즘의 혁명을 존재론화한다. 그러니까 독일의 현존재는 히틀러 파시즘의 구원의 소리에 경청하고 여기에 복종하는 것이 현존재의 본래성이다. 그 이런 그 근거로 하버마스는 존재와 시간 칠십사 절을 상당히 중요하게 비판적으로 다루죠. 그러니까 던져짐이 던져져 있다. 뭐 유사종교적으로 나는 던져져 있다. 세계의 죽음 앞에. 세계 내 존재의 존재 가능으로 위탁된다. 그러니까 죽음을 미리 앞서가고 현존재의 고유한 가능성, 실존의 어떤 결단, 이 죽음을 위한 자유로움이 이 현존재의 목적을 부여하고 이러한 실존의 결단에 현존주의 근원적 사건이 바로 여군이고 운명이고 이것이 현존주의 자기 이해다. 민족 공동체와 더불어 있는 운명이고 결국 존재와 시간 칠십사 절을 분석하면서 하버마스는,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 초기에서부터 파시즘 철학 그리고 마지막까지 검은 노트, 블랙 노트까지 이 사람은 전형적인 파시즘 존재론의 철학자에 불과하다. 굉장한 이제 혹평을 하죠. 어, 그러나 제가 보기에 뭐 저는 뭐 하이데거를 옹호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하이데거 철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할 마음도 없는 사람이지만 사회학자로서 이제 하이데거를 오랜 시간 읽은 사람인데, 그러나 저는 좀 다르게 봐요, 하이데거를. 존재와 시간 육십 절을 보면 이 야스퍼스를 언급하죠. 하이데거가 이 한계 상황, 불확실한 거다. 한계 상황이라고 하는 건 뭐 사람이 어떤 자기가 어떠하지 못한 한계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죽음을 목도한달지, 뭐 인생에서 보면 이른바 이십오 시와 같은 <coughs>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아요. 역사적으로도 뭐 사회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데 이거 수용하죠, 하이데거가 야스퍼스를. 그래서 결단이라고 하는 것은 염려 안에서 가능해지는 자신의 본래성. 뭐 이거는 이제 키엘케고르랄지 뭐 니체랄지 뭐 칸트에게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부분은. 물론 이제 뭐 하이데거는 끝까지 칸트를 비판해서 나갔지만 그 사람이 보지 못한 부분도 있죠. 어, 특히 이제 프레이리 같은 경우는 제삼 세계 정치학에서 뭐 파울로 프레이리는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라틴 아메리카 제삼 세계 정치학에서 이 야스퍼스의 한계 상황 개념을 수용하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존재와 시간 육십 절에서 하버, 이 하버마스의 평가하고 좀 달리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 육십 절에서 야스퍼스의 한계 상황을 만일 칠십육 절에서 이 니체의 계보학, 딜타이, 아주 뭐 중요하게 슈프랑에랄지 딜타이 역사학 이거를 수용하잖아요. 여기서 만일 니체의 계보학과 딜타이를 이 방향으로 이끌어갔다면 그 하이데거는 그렇게 파시즘 존재론의 제스처를 쓸 필요가 없었다. 근데 뭐 여러분 존재와 시간이라고 하는 건 완성된 작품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사회학자로서 이 존재와 시간 육십 절과 칠십육 절이 이 야스퍼스의 한계 상황과 파울로 프레이리의 제삼 세계 정치학, 그리고 니체의 계보학과 딜타이, 이쪽으로 이제 사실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사회학자들이 있고, 저 역시 이제 이런 방향의 군에 들어갑니다. 뭐 이런 쪽으로 본다면 그렇게 혹독하게 존재와 시간 완성된 작품도 아닌데, 하버마스처럼 한 방에 그냥 날려버릴 수 있겠나, 이제 그런 어, 생각을 하기도 하고, 사실 저는 상당히 아쉽죠. 하이데거가 이런 상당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쪽을 좀 더 발전시키지 못했을까, 뭐 이런 그 안타까움도 좀 있습니다. 어쨌든 야스퍼스는 막스 베버의 사회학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이고, 뭐 제가 지금 축의 시대에 대한 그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축의 시대를 강연하는 이유는 뭐냐면 근대성이 뭐냐, 근대성 논쟁이라고 하는 게 서구에서도 아직 해결된 논쟁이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제 근대성 문제 가지고 이 축의 문제로부터 어떻게 이제 분석해 들어갈 거냐, 그런 어떤 야심찬 큰 그 기획 때문에 제가 이 축의 시대를 이제 강연하고 있습니다만은, 야스퍼스는 불트만의 비신화론 상당히 비판했죠. 그리고 칼바르트의 교의신학, 그것도 문제가 있다. 이 야스퍼스 자신은 도그마티즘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그 알레르기 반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나치즘의 범죄라고 하는 것은 독일인들의 삶에서 영원히 기억돼야 된다. 뭐 이 야스퍼스가 큰 역할을 했죠. 어, 히틀러가 파멸하고 난 다음에 이제 독일인들의 이제 기본적인 죄책과 책임감. 그래서 사실 뭐 리케르랄지 가다머에게는 야스퍼스가 상당히 중요하게 수용이 돼요. 물론 이제 칼바르트하고 칼 야스퍼스는 바젤 대학에서 같은 신학과 철학과의 교수로서 있으면서 어, 뭐 그렇게 뭐 깊은 교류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실존주의라고 할 때 단순히 뭐 사르트르로 대변된다, 또 하이데거는 실존주의로 이제 규정하기는 좀 어려운 사람이고요. 좀 신중하게 좀 볼 필요 있다. 실존주의가 사르트르처럼 무슨 다 스탈린 파시즘으로 뭐 옹호를 한달지 이런 건 아니다. 야스퍼스에게는 또 다른 사회학적 어, 연구와 이 실존론적인 이해들이 겹쳐 있으면서 상당히 양심적으로 사회비판적으로 이제 발전한다. 뭐 우리가 이렇게 균형 있게 보아주는 게 좋은 이제 태도일 겁니다. 자, 어쨌든 사르트르는 실존주의는 이퀄 휴머니즘이야. 이게 뭐 핵심 입장이고 자유의 철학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기댈 곳은 무다. 이 무는, 무는 어떤 형이상학적인 것이 아니라 무아하고 즉자적인 존재를 부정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헤겔의 부정 개념이다 생각하면 될 거예요. 무. 사르트르에게는. 이런 부정을 함으로써 사회에 주어진 것들을 부정함으로써 삶과 사회적 앙가주망이 가능하고 새로운 미래의 전망이 열린다. 그러니까 무가 존재 자체다. 죽음과 무에 이르는 존재가 본질에 선행한다.
그러니까 인간은 본질에 선행하는 삶을 산다. 나의 현존재가, 나의 실존이 본질에 선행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랄지 이런 건 없다. 인간은 세계로 던져졌지만, 이건 그래도 하이데거를 수용하지만 자유로운 삶을 위해 삶을 창조할 수 있다. 뭐 이런 면에서 이제 사르트르는 하이데거를 어, 틀에서 헤겔과 후설을 가져다 놓으면서 또 자기 나름대로의 선험적인 자유철학, 뭐 이것을 이제 아, 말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하이데거가 신학하는 분들에게 재미있는 것은 이제 어거스틴의 고백록 십 절 십육 절에 이제 주목을 합니다. 이 존재와 시간에 보면 그 주님, 나는 이 문제를 놓고 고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내가 힘든 일을 하고 있는 곳은 나 자신의 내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이데거는 이 어거스틴의 고백록의 이 표현을 존재와 시간 앞부분에서 아주 중요하게 이제 수용하고, 이 어거스틴을 하이데거가 어떻게 텍스트를 변형시키는가. 이 하이데거는 제가 보기에 텍스트 변형에는 천재적인 사람이에요. 변형을 시키는데 데리다나 이리가레하고도 달라요. 굉장한 무게를 가지고 계보학적인 연구를 통해서 변형을 시키기 때문에 하이데거의 탈취한 모자이크를 통한 어떤 새로운 변형 해석은 그렇게 쉽게 그 무시는 안 됩니다. 뭐 데리다, 이리가레 이런 사람들은 쫓아가기 어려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어거스틴의 시 이름은 기억과 망각의 문제인데, 망각은 기억 안에 존재한다. 망각을 기억할 때 망각 자체인가 아니면 이에 대한 이미지인가? 이제 어거스틴의 이제 질문입니다. 이 원래 본 텍스트 고백록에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하이데거가 어떻게 어거스틴의 텍스트를 변형시키는 해석을 하는가, 그거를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하이데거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거스틴에게 고양된 존재론의 문제가 있다. 존재론 문제에 주목했다. 이 현상적으로 가장 가까운 존재 방식. 뭐 여러분도 현존죄잖아요. 내 주변에 있는. 이 존재 방식은 일상성의 삶에서 긍정적인 특징으로 접근한다. 뭐 이건 탁월한 해석이죠. 이건 하이데거의 뭐 탁월한 해석이고, 이 비본래성 안에 선험적인 실존성의 구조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어거스틴을 이렇게 이제 변형하면서 해석을 하는데, 이건 뭐 상당히 그 탁월한 하이데거만이 할 수 있는 해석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거스틴은 하이데거의 실존적 선험성이 아니라 기억의 현상학을 언급하는데, 아남네시스의 기억의 현상학을 하이데거는 현상학적으로 자신의 실존론적인 선험성으로 재해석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이데거가 어거스틴 텍스트에 뭐 어거스틴 전문가들은 비판도 하고 의심을 주어진다 그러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거스틴을 해석하는데 뭐 어거스틴 뭐 그대로 뭐 어거스틴이 가라사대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창조적인 그런 해석을 담고 있다, 하이데거가.
자, 어거스틴과 말씀행위. 어거스틴에게는 인간의 마음과 기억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나 자신이에요. 나의 마음과 기억에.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들의 마음과 기억을 내가 알 수 없으니까 내 자신의 마음과 기억은 뭐 내가 가장 가깝겠죠. 그렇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뭐 내 마음 나도 몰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에게 가장 가까운 기억을 나는 망각할 수 있어요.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망각한 것을 기억할 때 망각 자체를 기억하는 건 아니죠. 망각 자체는 기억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남네시스의 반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이데거가 이야기하는 선험적인 실존성의 구조와는 달리 어거스틴에게는 하나님이 끊임없이 내 내리를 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나는 자기 반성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여기에 이제 다시 말하면 어거스틴의 포커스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거스틴의 아남네시스 현상학하고 하이데거의 선험적인 실존성의 구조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존재 사건이 은폐와 탈은폐라고 하는 하이데거적인 선험적 이제 실존성의 구조는 어거스틴적인 의미에서는 나의 기억과 의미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 행위로, 말씀 사건으로 나타나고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달라지는 거죠. 현존재의 가능성에 앞서서 나의 삶의 전체에 관여하는, 내 기억의 망각까지도 다 관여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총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제 어거스틴은 선험적 은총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이게 철학적으로 표현하면 선험적 은총론이다. 하이데거에게는 선험적인 실존성, 은총의 구조와 실존성의 구조가 예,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건 소망과 사랑으로 현상하고 이것이 어거스틴적인 의미에서 선험적인 존재론이에요. 근데 이제 하이데거는 믿음을 이제 빼죠. 왜냐하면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이 종교적인 것, 기독교적인 전통에서 하나님의 형상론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존재와 시간의 분석에 이제 적합하지 않다. 현존재는 세계에 빠져 있다. 던져져 있고 빠져 있다. 그리고 나의 양심의 부름을 통해서 본래적인 실존성과 죽음을 앞서가는 결단으로 나의 미래를 기약한다. 그러니까 하이데거의 세계는 하나님이 창조한 긍정적인 세계, 출생성의 자유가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니에요. 죽음으로 또 존재와 무로 특징되는 그런 장소죠. 이제 여기서 이제 모르겠어요. 하이데거를 이제 신학자들 가운데 뭐 카톨릭도 그렇고 개신교 안에서도 그렇습니다만 에바하트 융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하이데거 철학을 가지고 칼바르트를 재해석하고 변형시키는 사람인데 어, 그렇게 뭐 볼 수도 있겠고, 불트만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하이데거 존재와 시간에 뭐 결정적인 영향을 받았는데 어, 저는 사회학자로서 과연 하이데거를 신학적으로 유실론적으로 해석이 가능할까? 뭐 저는 그런 의심, 질문은 가지고 있습니다.
성서의 하나님과 하이데거의 신은 어떻게 갈라지는가? 칼바르트는 어거스틴의 이른바 그 말씀행위 Viva Vox Evangelii라고 하는 부분이죠. 인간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다. 하나님의 말씀 행위는 나와 세계를 향해서 말을 하신다. 그러니까 타자와 세계는 하나님이 말씀하는 탁월한 소통의 길이다. 이건 또 칼바르트가 어거스틴을 해석하면서 어거스틴이 충분히 발전시키지 못했지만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용. 하나님이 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한다. 이 Viva Vox Evangelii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어, 어거스틴의 상당히 중요한 말씀 행위의 신학이잖아요. 그러니까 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한다. 타자는 탁월한 소통의 길이다. 이건 이제 칼바르트가 이 자기 방식으로 창조적으로 해석하는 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타자와 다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낯설은 음성이 있다. Gottes fremde Stimme라고 하는데, 뭐 이 부분은 교의교약 일의 일 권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교의학 전체를 관통하는 바르트의 말씀 행위의 신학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지상주의라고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세계를 통해서, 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낯설은 음성, Gottes fremde Stimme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교회는, 믿음의 사람은 영적인 관원과 겸손을 가지고 그 낯설은 하나님의 음성이 타자를 통해서 어떻게 들어오는가, 그 경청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영적 겸손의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 어떤 정죄주의랄지 이런 건 불가능하다. 왜? 하나님께서 세계와 화해했기 때문에. 물론 화해가 궁극적 구원은 아니지만 이제 이런 방향으로 이제 칼바르트는 발전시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이데거는 영지주의의 길을 예비한다. 존재의 관점에서 무를 신성의 은폐로 파악하고, 그래서 바르트는 그리스 신화론적 계보학을 함축하고 있다. 뭐 이 부분은 뭐 칼바르트가 뭐 하버마스하고 뭐 워낙 차이가 나고 한스 요나스하고도 뭐 그렇게 가까웠던 사람은 아닌데, 이런 쪽에서 보면 이미 당대 칼바르트가 이 하이데거를 그리스적 신화론적인 계보학에서 본 거는 서로 뭐 유사 종교적인 분위, 무드, 분위기랄지 처해 있음, 또는 한스 요나스가 영지주의적인 존재론을 가져다 놓은 거다. 뭐 이런 부분에서는 서로 어떤 공통점이 있다. 이런 해석에. 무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본 무드와 같은 처해 있음. 이 하이데거가 굉장히 많이 사용한 Befindlichkeit, 내가 거기에 처해 있다, 어떤 이상한 그 어떤 섬뜩한 기분을 가지고 그 인간에게 죽음 불안도 있고 그 염려, 배려하는 구조가 실존론적 구조가 되는 거죠. 그 가장 대표적인 경험이 섬뜩함, Unheimlichkeit라고 하는데 Unheil, Unheil, Unheim, 이건 뭐 아주 표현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어떤 섬뜩함.
뭐 이런 것들, Unheimlichkeit라고 하는 그런 기본 분위기에 Befindlichkeit 처해 있다. 뭐 우리 인생 이십오 시 경험할 때 제가 볼 때는 이건 야스퍼스의 그 어떤 한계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존재론적인 구조로 전 봅니다. 어쨌든 무는 인간 존재의 초월 근원이며 과학과 학문의 순수한 내용도 된다. 뭐 아무리 과학이 뭐 한다 그래도 사람을 평생 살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기술이. 모든 존재들은 무로부터 나온다. 이건 상당히 니체적이에요. 무로 돌아가고 또 무로 돌아온다. 생이 회귀한다 그런 말이죠. 이 생이 회귀하는 것을 이제 하이데거는 좀 더 세련되게 존재론적으로 이제 그 철학화를 했는데 좀 더 생명 쪽으로 가져갔으면 참 좋았을 뻔했다. 그런 안타까움은 있죠. 그러나 Judeo-Christian 이 성서의 하나님과는 다릅니다. 그 바르트는 예수는 십자가에서 절규하고 죽음을 경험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은 침묵했다. 여기서 바울이 나오고 예수의 죽음에서 바울은 죽음의 부정을 보았고 화해를 보았다. 뭐 이거는 다시 말하면 루터 헤겔로 이어지는 아주 뭐 직접적인 내용들이잖아요. 이제 이런 맥락에서 이제 칼바르트는 오히려 어거스틴, 루터, 헤겔 쪽에 보다도 친화력을 갖는다. 사유 자체가. 뭐 우리 그렇게 뭐 이해하면 무난할 거예요. 그럼 바르트는 도대체 실존주의 철학을 어떻게 평가했나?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존재와 시간 오십칠 절에 보면 양심은 염려의 부름으로 해석하죠. 염려가 부른다, 나를 양심으로. 어떤 신적인 어떤 섬뜩함, Unheimlichkeit 안에 있는 현존재는 처해 있고 기본 무드가 거기에 던져진 존재고 집이 없는 자다. Unzuhause, 집이 없어요. 고향을 잃어버리고 집이 없는 존재고 이것은 세계의 무안에 있는 적나라한 사실. Das nackte Das im Nichts der Welt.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 이 세계의 무, Nichts der Welt, 세계의 무 안에서 das nackte Das, 그저 벌거벗은 사실 그 자체다. 자, 이제 이런 그 현존재의 본래성이라고 하는 게 이런 죽음에 처해 있는 어떤 면에서 이런 그 Unheimlichkeit, 이런 죽음을 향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르트르의 부정과 무는 자유의 실천을 통해서 또는 타자에 대한 무아와 부정을 통해서 하이데거처럼 과연 무처럼 기능하나 기능하지 않나, 이게 이제 칼바르트가 던지는 질문입니다. 사르트르에 대해서. 어쨌든 제가 보기에 이 표현 존재와 시간 오십칠 절에서 인간은 세계의 무안에 있는 적나라한 사실이다. Das nackte Das im Nichts der Welt. 이 부분은 또 이제 하나 아렌트가 이 하이데거를 비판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이제 항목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칼바르트는 어쨌든 교의교역 삼의 이 권 이에서 인간의 현상이라고 하는 그 챕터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야스퍼스를 상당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음, 이런 맥락에서 보면 바르트는 뭐 하이데거도 열심히 읽었고 사르트르도 뭐 엄청 읽었고 뭐 야스퍼스도 뭐 어떤 개인적인 어떤 친분이라기보다는 상당히 중요하게 봤기 때문에 야스퍼스의 실존주의를 상당히 그, 그 독해를 하고 평가를 하는데, 이 야스퍼스의 한계 상황, 초월성, 그리고 예언자적인 종교 윤리적인 진지함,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다. 뭐 사람이 살아가는데 한계 상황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있지 않느냐. 뭐 인간이 다 프로메테우스가 아니지 않느냐. 인간은 한계 상황에 처해 있는 어떤 면에서 뭐 조건된 존재인데 여기서 어떤 초월성을 향해서 어떤 신앙의 도약이 나타난다. 초월성이라고 하는 건 단순한 형이상학적인 건 아니다. 그리고 이 야스퍼스에게는 예언자적인 종교 윤리적 진지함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신학자들하고도 중요하게 대화가 될 수 있겠다. 이 인간 존재의 역사적 연관성, 타자하고의 관계가 고려가 되고 단순히 개인주의적은 아니다 이 말이죠. 어, 이런 면에서 실존주의 철학은 인간 존재의 철학이며 초월자에 관련하여 인간의 자유를 호소한다. 그리고 사회윤리적인 예언자적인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다. 이건 뭐 상당히 그 중요한 평가를 합니다. 아, 그러나 바르트는 동시에 그러나 기독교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나사렛 예수에 대한 사실주의적 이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르트는 예수는 Parteigänger der Armen이라고 하는 교의학 사회 이권에서 중요하게 말을 하죠. 예수는 가난한 자들의 편을 드는 분이다. Parteigänger der Armen. 오클로스와 더불어 식탁 공동체를 나누고 이 나사렛 예수가 갖고 있는 사회적 존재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투쟁, 뭐 이런 부분들은 야스퍼스가 과연 한계 상황과 초월성이라고 하는 틀에서 물론 예언자적인 종교 윤리적 진지함을 중요하게 평가하지만 나사렛 예수가 서 있었던 역사 사회적인 배경과 이 사실주의적 이해, 특히 이 Parteigänger der Armen, 가난한 자들의 편을 들고 오클로스와 식탁 공동체를 나누면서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사회를 변혁시켜 나가는 그런 사회적 존재로는 좀 약하지 않나. 뭐 이 정도가 이제 칼 바르트가 실존주의 철학을 뭐 하이데거, 사르트르 그리고 아, 야스퍼스에 이르는 거에 대한 이 하나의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여러분 건강하세요.